야, 영범 있어. 영범 외곽 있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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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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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아니야, 뺏지 마, 뺏지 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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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천천히.
상현아, 뺏으러 가지 마.
까비. 수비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good D, good D.
다 막았다. 쉽다, 쉽다.
됐다.
Good sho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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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급하게 안 해도 돼. 이기고 있잖아.
진모가 올라와줘야 돼. 진모가 올라와줘야 돼.
됐다.
진모가 올라와줘야 돼. 45도로. 수비만 해, 수비만.
준비.
네, 넘어가, 빠르게 넘어가도 돼.
야, 우리 메인하다 메인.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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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넘어가는 거 빨리 가야 돼.
천천히.
진목이 45도 올라와줘야 돼. 올라, 올라, 올라. 됐다.
빼, 빼, 빼.
오케이. 오케이.
Good 수비, good 수비.
정상 수비 정상.
뺏으러 가지 마, 뺏으러 가지 마.
Good D. 아, good D. 다 막았다.
Good D, good D.
잘했어, 잘했어. 응, 쉬라고 불러, 쉬라고.
바로.
아, 내가 봤을 때 지금은 계속 올라와줘야지. 지금은 코너 가면 안 돼.
상현쌤이랑 재현쌤 바꾸고 그 원호쌤하고 지성이하고 바꿔서 1쿼터 멤버 다시.
공격이 너무
계속
아니 저기 빨리 뛰어 들어가야 돼. 너가 고분 가는 사람이 아니잖아.
근데 네가 하이 나올 타이밍 안 먹고 로우 있으면 못 줘.
가드가 들어갈 때 너가 먼저 가 있어야지.
비는데 그걸 하이 올라야지.
가드 뒤에 따라가면 안 돼.
거기도
그래서 핸들 바꿔달라고. 너가 먼저 뛰어가 있어야 자리 잘 그래야 걔네도 체력을 쓰지.
영범만 잘 막으면
너가 뒤에 따라 들어가면 공격이 안 돼.
그냥 영복 그냥 완전 존나 막.
너가 들어와서 기다려.
우리 하자 하자.
이렇게 나와.
홀드 아이템. 디.
야, 우리 천천히 하자.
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잘, 잘, 잘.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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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오케이.
아, 메이드가 안 되네.
하나만 들어가면 돼. 됐다. 됐다.
근데 어쩔 수 없어. 쟤네가 나오게 하려면 우리가 3점을 넣어야 돼.
진모가 그냥 올라가. 네! 오케이, 천천히.
수비! 아, 수비 좋다!
오케이. 굴리, 굴리, 굴리. 현식이 형, 원호 수비나. 저희 서비요? 저희 서비요.
원호야.
원호 쌤, 원호 쌤. 진모 나와.
지모 힘들면 바로 얘기해.
안 들리니까.
아 근데 우리 너무 안쪽 찔러주려다가 너무 턴오버가 많아 우리.
그러니까 쏴 그냥.
아, 쏴. 쏘면 알아서 나온다.
우리 안쪽에 있어.
쏘면 알아서 나와. Nice!
현식이 형! 현식이 형! 그 반대로 많이 줘야 돼.
아, 이게 다행이다. 받아주고, 받아주고, 받아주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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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지 마, back, back.
자, 1분만 뛰자, 1분만.
수비 빡세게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Nice! 야! 스마트해. 엔더 만들어야지.
나도 근데 애도 할 줄 알았어. 약간 딱. 천천히 시작하게 시작하게 시작하게.
근데 진모가 지금 몇 초 남았어?
46초?
어?
46초? 바꿔 그래. 형 편하대.
수고 수고 수고.
아 근데 우리 high low 게임 진짜 아예 안 된다. 진짜 아예 안 된다. 까비 까비. 시작하게 시작하게.
성현이 형 8번 뛸 수 있어.
아, 이게 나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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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Back, back, back. 뒤에, 뒤에, 뒤에. 볼, 볼, 볼.
아,
까비, 까비, 까비.
그치?
Nice! 아이고.
삐!
어?
아, 이렇게 쳤다고? 그 고상소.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앞선이 빡세게 수비를 하잖아. 근데 이게 그러면 튀어 나오는 공이 있거든. 근데 이게 우리가 다 같이 몰입을 해서 앞으로 나갈 그런 수비를 하면 뺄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뒷선은 막는 수비하고 앞선은 뺏는 수비를 하니까 그 중간 간격이 커.
야, 우리 끝나고 원샷. 끝나고 원샷. 야, 박스! 박스!
그냥 저희는 그냥 하던 대로 45도에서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뭔가 자꾸 high에서 top에서 그 high 넣어주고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영석쌤 13 박스.
내가 봤을 때 이 시간대 밑에서 그냥 우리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대로.
오케이 nice 공.
야, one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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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shot.
네.
9, 8, 7, 6, 5, 4, 3, 2.
바로, 바로, 바로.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굴리 굴리 굴리.